중국 불법 조업 어선을 단속하는 과정에서 한국 해경에게 극심한 위험과 공포가 몰아닥칩니다. 이보다 더한 공격도 받아봤다는 게 한국 해경 측의 설명인데요. 밥 먹듯이 출몰하여 불법 어획을 시도하는 중국 불법 어선의 횡포가 전 세계에 공개되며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. 과연 어떤 과정을 통해 이런 행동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었는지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거의 십 년 동안 배와 바다에 관한 글을 써왔어요. 제 이름은 마르셀 뒤랑이고 유럽의 큰 신문사에서 일하고 있죠. 제 책상은 항상 멀리 떨어진 곳에서 벌어지는 흥미로운 해전이나 해적에 관한 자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. 하지만 한국의 바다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죠. 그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조용한 곳일 뿐이야 라고 항상 스스로에게 말하곤 했어요. 오늘 아침 저는 파리의 작은 아파트에 앉아 있었어요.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는 동안 제 컵 속의 커피는 식어가고 있었죠.